아직은 추운 날씨의 이월 한겨울. 도쿄에 사는 나는 따스한 날씨를 찾아 이시가키라는 곳에 와 있는데 여긴 오키나와보다 타이베이가 더 가까운 일본의 남국이라 불리는 곳이다. 사시사철 따스한 기후로 세계 최고의 리조트들도 모여있지만 혼자 자기에는 이 정도가 딱 적당하겠지. 이시가키는 한국에서 유명하지 않아 작은 섬이라 생각하기 쉬운데 거주민만 오만 명에 달할 정도의 웬만한 소도시 수준이고 특히 놀라운 건 연간 관광객이 백오십만 명에 달하는 일본 최고의 휴양지라는 것이다. 그리고 오늘도 날씨는 맑음. 모두 아직 자고 있을 아침에 출발하는 이시가키 여행. 이시가키를 여행하는 가장 좋은 수단은 역시 렌트카인데 정세월드. 자동차보단 버스를, 버스보단 걷는 걸 더 좋아하는 사람. 오늘은 버스와 두 다리로 여행을 해보기로 한다. 이시가키 버스 여행의 기본은 바로 이 버스 자유이용권. 이천 엔짜리 오 일 이용권과 버스 시간표 한 장이면 만반의 준비 끝. 이시가키의 겨울 날씨는 대략 이십 도 전후인데 얇은 맨투맨 하나면 딱 좋을 아침 날씨. 나는 우선 호텔이 있는 시내를 벗어나기 위해 버스 정류장에 왔는데 버스로 섬 전역을 갈 수 있다고는 하지만 대부분 버스 간격이 길어서 계획 없이 다녔다간 몇 시간을 버스 정류장에 서 있기 십상이다. 버스 출발 오 분 전에 도착한 나는 잠시 기다리다 천하무적 버스 이용권을 보여주고 탑승. 버스는 이시가키 시내를 벗어나는데 얼마 가지 않아 사람의 인적이 없는 숲속, 드문드문 나오는 고급 리조트들, 그리고 아름다운 바다를 구경하는 재미에 역시 렌트카 말고 버스 여행을 택하길 잘했다 싶었다. 내가 선택한 이시가키 첫 여행지는 야이마, 아니 야이마무라. 이시가키를 포함한 오키나와 현은 일본 본섬과 멀리 떨어진 지리적 위치로 류큐 왕국을 중심으로 하는 독립된 전통과 문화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곳 야이마무라는 그 시절의 생활을 볼 수 있는 민속촌 같은 곳이라 한다. 섬 어디든 있는 열대나무들을 보고 있자니 마치 동남아시아나 대만 여행을 온 듯한 기분이 드는데 한겨울 하나의 나라에 영하 이십 도와 영상 이십 도가 공존한다는 게 땅이 큰 일본 여행의 매력이구나 생각해보았다.
手を出ると出口ですね。
티켓 판매소에서 친절하고 자세한 설명을 듣고 우리를 반겨주는 야이마 마을로 가자가자.
入 ってすぐの巻き指定でじゅうじからさんしまいです。
오픈런은 아니지만 입구부터 어쩐지 한가한 야이마무라. 오기 전에 봤던 인터넷 리뷰가 좋기만 했던 건 아니라 별 기대를 안 하고 왔지만 한적하고 소박한 걸 좋아하는 나로서는 벌써부터 만족스럽기만 하다. 나무 사이를 걷다 보면 오키나와현 전통 가옥들이 하나씩 나타나는데 이곳 민속촌을 위해 별도로 지은 건물들이 아니라 실제로 지어진 지 백 년 이상 된 가옥들이라 하니 보는 기분이 또 남다르다. 산책 중 발견한 비밀의 들판에서 마음껏 뛰어놀기도 하고 돌로 된 망로 위에도 올라가 보는데 맑은 날씨에 저 바다 멀리 대만 땅이라도 보일까 유심히 들여다보았다. 지금 시간 열 시 오 분 전. 매일 오전 열 시에 작은 공연이 있다는 안내소 직원분의 말이 떠올라 도착한 유형문화재 사십칠 다시 오십팔 호 겸 야이마무라 특설 공연장에 사람들이 하나둘씩 들어온다. 오키나와 전통 노래를 산신음악이라고도 하는데 여기서 산신은 바로 선이 세 개인 이 악기의 이름으로 울림통이 뱀 가죽으로 이루어진 게 특징인데 개인적으로 매년 도쿄 신주쿠의 오키나와 마츠리에 방문할 정도로 그 구슬픈 음색이 가히 일품이라고 생각한다. 공연이 끝나고 드는 이 허전함은 아마도 출출함? 겉만 봐선 열었는지 알 수 없는 매점에 들러봤는데 눈에 띄는 메뉴는 역시 소키버거. 여기서 소키는 오키나와 전통 요리로 돼지고기 갈비에 붙은 살을 떼어내 조린 음식인데 햄버거처럼 빵에 껴서 먹으면 이렇게 맛있을 줄은 누가 알았겠는가? 사람 한 명 없는 이시가키 백년 가옥에 앉아 마치 내 집인 양 버거 먹는 남자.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장난감을 가지고 놀다가 산책 중에 주라기 공원 입구 같은 곳을 발견했는데 이름하여 다람쥐 원숭이의 숲. 별 기대 없이 들어간 숲속에는 다람쥐 원숭이가 몇 마리, 아니 몇십 마리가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작은 체구에 복사해서 붙여넣은 듯 귀여운 외모하며 온순하고 사람을 좋아하는 성격 탓에 방문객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었다.
먹이를 사면 두 배는 더 재밌게 놀 수 있으니 아이들, 가족, 친구와 이시가키에 들린다면 필수 코스가 아닐까 싶다. 쥐라기, 아니 다람쥐라기 공원을 나와 재밌었던 야이마무라 구경은 여기까지. 쉽고 편안한 이시가키 렌트카 여행을 포기하고 어렵고 불편한 여행 중인 우리들. 놓치면 끝장인 하루 한 편 있는 버스를 기다리는 이 순간도 여행이 끝나면 다 추억이 되리라. 섬 마을 주민들만 듬성듬성 앉은 마을버스를 타고 한참을 달려 이시가키에서 가장 아름다운 해변이 있다는 곳에 도착했는데 해변이고 뭐고 아까 먹은 버거가 이미 다 소화됐는지 슬쩍 배가 고픈 게 이쯤에서 점심을 먹어보기로 하였다. 적당히 찾아낸 근처에 적당해 보이는 식당. 가정집을 개조한 듯한 식당 문을 벌컥 열고 들어가 보는데 점심 메뉴는 팔백 엔 균일가. 오늘 나의 선택은 생선치킨 튀김 세트인데 아니 이럴 수가. 이것은 점심부터 맥주를 시킬 수밖에 없는 맛이 아닌가. 팔백 엔이 아닌 천팔백 엔을 받아도 충분할 정도로 내 인생 최고의 생선튀김 맛이었다. 감탄에 감탄을 하며 싹싹 비워먹고 식당 문을 나서는 길. 저녁 시간은 완전 오마카세로 운영된다 하니 그 언젠가 저녁에 또 들리리라 다짐하며 다음 목적지를 향해 이동해 보도록 하자. 이시가키를 걷다 보면 제주도의 그것과 같이 낮은 돌담길을 자주 볼 수 있는데 그러고 보니 아시아의 시골길은 서로 닮은 구석이 있는 것 같다. 오키나와를 대표하는 동물 시사 조각상을 구경하며 바다로 향하는 길. 여느 관광지와 다름없이 먹거리들이 보이는데 가게 주인의 재치 있는 간판에 웃음이 지어졌다. 지금 가는 곳은 카비라만이라는 해변인데 일본에서 가장 아름다운 해변이라는 말이 있지만 동북아시아 바다가 이뻐봤자 뭐 거기서 거기 아닐까 라던 나의 편견은 오늘 산산이 깨어져 버렸다.
이리오모테 이시가키 국립공원의 일부인 카비라만. 이곳을 왜 일본 제일의 해변이라 하는지 바로 알 수 있었는데 전망대를 떠나 해변으로 빨리 내려가 보도록 하자. 카비라만은 유일하지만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풍덩 빠져들고 싶은 빛깔의 해변이지만 물에 들어가는 것이 금지되어 있다는 것. 물속 수많은 산호초들과 이 자연을 보존하기 위함이라니 이해가 되는데 아쉬움이 남는다면 바닥이 유리로 된 이 여객선들을 타고 바닷속 풍경을 보는 건 가능하다고 하다. 눈부시게 아름다웠던 바다 카비라만을 뒤로하고 떠나는 길. 오후가 되니 살짝 땀이 날 정도로 더워지는데 이럴 때 생각나는 게 바로 시원한 아이스크림. 그리고 오키나와를 대표하는 아이스크림이 있었으니 바로 블루씰 아이스크림. 천구백사십팔 년 설립된 한때 오키나와 미군들이 고객이었던 아이스크림이었으나 지금은 오키나와 소금 쿠키, 블루웨이브 등의 아이스크림들을 선두로 오키나와에서만큼은 배스킨라빈스보다 더 유명세를 떨치고 있는 브랜드이다. 아이스크림을 먹고 공원에 들려 사람 구경을 하고 또 다시 걷다가 버스를 타게 되었는데 도착한 곳은 처음 버스를 탔던 이시가키 버스터미널. 이시가키의 자연을 봤으니 번화가 구경도 잠시 해볼까 한다. 이시가키에서 교통이 가장 붐비는 이 교차로에 재밌는 비석이 하나 있는데 한국인의 눈엔 칠삼공 부대 입구스러운 표지이지만 이는 사실 천구백칠십팔 년 칠월 삼십일을 기리는 비석으로 한때 미국령으로 우측 통행을 하던 오키나와 현이 새벽 여섯 시를 기점으로 좌측 통행으로 전환된 기념적인 날이다. 계속해서 이시가키 시내를 둘러보는데 큰 볼거리는 없지만 골목골목 작은 가게들 구경하는 재미도 있고 여느 소도시처럼 아케이드 상가도 있긴 한데 섬의 주민보다 관광객이 모이는 동네인 만큼 한 집 건너 한 집이 기념품 가게. 정세월드. 식사는 건너뛰어도 기념품은 못 건너뛰는 사람. 이시가키 자석을 구입하고 나와 한참을 흐뭇하게 바라본다. 그리고 두 번째 기념품은 바로 시사 장식품. 한국의 해태와 같은 오키나와 수호동물 시사 한 쌍을 천이백 엔에 득템.
여행이란 자고로 아는 만큼 보이는 것이라 했던가. 아무런 특징 없는 바닥의 격자 무늬 또한 이시가키에서는 뜻을 갖는데 민사라고 하는 이 지역 전통 문양으로 문양이 다섯 개면 언제나 라는 뜻을, 네 개의 경우 세상이라는 뜻을, 그리고 이 둘을 합쳐서 세상 언제까지나 행복하게 라는 뜻을 가진다고 하여 이시가키의 혼인신고서에까지 사용되는 의미 있는 문양이라고 한다. 이를 알고 나면 무심결 지나쳤었던 슈퍼의 수건, 마트 유리에 붙은 띠 스티커, 초콜릿 위의 문양까지 다시 보이게 되는데 알고 보면 더 보인다는 옛말이 하나 틀린 게 없는 것 같다. 오키나와 현은 일본이지만 일본 같지 않은 독특한 문화가 너무 많은데 그중 하나는 햄버거집 에이더블유 버거. 맥도날드 버거킹이 전세계 버거계를 지배하고 있지만 이시가키에서만큼은 에이더블유의 입지가 독보적인데 미국령이었던 천구백육십삼 년 오키나와에 진출한 버거집으로 도쿄 긴자의 맥도날드 일 호점보다 팔 년이나 빨랐다고 하니 일본 버거계의 시조새가 아닐까 싶다. 대표 메뉴는 콜라처럼 보이는 이것으로 어린이 감기약 맛이 나는 호불호 갈리는 음료인데 얼음을 넣지 않는 대신 잔을 얼음처럼 얼려 맛을 유지하는 게 비결이라 한다. 버거 맛은 집에서 만든 듯 덜 기름지고 담백한 게 마음에 쏙 들어서 오키나와에 올 때마다 먹어야지 하고 혼자 다짐을 해보았다. 만족스러운 식사를 마치고 나온 나는 소화도 시킬 겸 오 분 거리의 항구로 산책을 가보기로 하는데 이곳 항구 터미널에선 주변 섬들로 매일같이 페리도 운항하고 있어서 상당수의 사람들은 오직 섬 여행만을 위해 이시가키에 찾아온다 한다. 선박 터미널에 나온 나는 기웃기웃 구경 중인데 유독 눈에 띄는 섬이 하나 있었으니 겨우 편도 십오 분 거리의 섬 타케토미. 그것도 이런 아름다운 해변이 있는 섬이라니. 그렇게 결정된 얼렁뚱땅 이시가키 섬 여행. 들어오는 배를 잠시 기다린 뒤 일단 탑승을 하긴 하는데 십오 분이라는 짧은 거리인 만큼 출발했나 싶었더니 곧이어 바로 도착. 목적지는 아까 봤던 해수욕장인데 도보 삼십 분 거리라니 걸어가 보도록 한다.
무작정 건너와 본 타케토미 섬. 아는 만큼 보이건만 아는 게 없으니 장님과도 같은데 다른 건 잘 모르겠어도 사람 사는 마을이 너무너무 이쁜 섬임에는 틀림없는 것 같다. 한두 시간이면 둘러볼 수 있는 작은 섬이라 자전거 렌트도 좋겠지만 나는야 정세월드. 도쿄에서 온 걷기 오타쿠라 불리던 남자. 지도만 보고 해변을 향해 가는데 중간중간 나오는 귀여운 우체국 건물이나 아담한 돌담길 풍경에 계속 정신이 팔려 발걸음이 좀처럼 빨라지지 않는다. 그렇게 해수욕장 콘도이 비치에 도착했는데 이곳 해수욕장은 정말 너무나도 맑고 투명하고 또 아름다웠는데 말 그대로 해수욕장인 만큼 언제든지 자유롭게 들어갈 수 있는 게 낮에 들린 카비라와의 큰 차이점이다. 내 인생 가장 투명한 물의 해수욕장인데 불구하고 여기 있는 건 오직 나와 내 가방 둘뿐. 수천만 명의 해외여행객이 쏟아져 들어오는 요즘 일본에 아직 이런 보물 같은 곳들이 남아있을 거라고 누가 알았겠는가? 한참을 앉아 아름다운 바다를 바라보다가 이제는 떠나야 할 시간. 콘도이 비치 안녕, 다음에 또 올게. 이번 이시가키 여행은 큰 기대 없이 떠나온 여행이었지만 일본 그 어느 곳보다 이국적인 날씨와 풍경이 있었고 무엇보다 몰디브 하와이 못지않는 아름다운 바다의 섬이 있었다. 오 년, 아니 삼 년 이내 봄날에 다시 찾아오리라 내 자신과 다짐하며 이번 이시가키 여행은 여기까지.